이제 말로 좀 해보라고. 아, 어딜 봐. 사람을 좀 보고 말하라고. 가타부타 지껄여서 얽히진 말라. 개코딱지만한 게 진짜 까불어. 인중이거든?
나 할머니랑 살 거 아니고 너랑 살고 싶어.
아, 아니 누가 좋아한단 말을 이렇게 해. 아니 누가 이렇게 인중 한번 박아놓고 이렇게 막 막
아 그러니까 그만 떠들라고. 뭔 소리를 지껄이나 한 개도 안 들리고 지껄이는 주둥아리만 보이니까 사람이 사라지냐. 근데 이 이기적인 새끼는 남의 주머니에다 지 주먹은 왜 쏙 쳐넣고 허구한 날 주둥이는 왜 반딱대?
뭐 발랐다.
왜?
준비.
뭐?
나는 열네 살 때부터 준비했거든?
어쩌면 그들의 사랑은 이미 아무 말도 필요 없던 건지도 모른다.
너의 그 한마디 말도.